안녕하세요. 롤체하는 대학원생 알파카입니다. 이번 판은 세트 조우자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고 지금 열심히 편집하고 있는데 조금 부족하더라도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으니까 저의 성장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렐 이성이 붙었네요. 이러면 야스오도 있으니까 헤비급이나 요새 야스오 덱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오, 이건 일단 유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마침 요새 야스오 덱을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새벽 심장을 먹고 그대로 코그모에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야스오 아이템이 없으니까 헤비급을 올리고 레벨업해서 신드라까지 넣어주겠습니다. 혼돈고조까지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우선 코그모 아이템을 먹어보면 될 것 같은데 곡궁은 먹혔으니까 연운이나 그것도 안 되면 망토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아니 뭐 내 말을 다 듣고 있나? 일단 벨트라도 먹어오겠습니다. 혹시 듣고 있니 얘들아? 내가 말하는 것마다 다 들고 가버리네. 방금 졌기 때문에 굳이 레벨업은 해주지 않겠습니다. 아, 시간 건너뛰기로 육 레벨이네요. 이러면 굳이 레벨업 안 해주길 잘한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일성이 많아서 이길만도 한데요? 케이틀린이 오른쪽에 있어서 혹시 모르니까 신드라도 오른쪽으로 옮겨주겠습니다. 오, 야스오랑 신짜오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이러면 그냥 레벨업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니 뭐야, 얘는 코그모 어떻게 벌써 두 개지? 야스오 이성 찍은 제가 할 말은 아닌가요? 아니 뭐야, 방금 유미도 보인 것 같은데요? 아, 지금 이 친구랑 저랑 서로서로 싫어하고 있을 것 같아요. 덱이 겹쳐가지고. 근데 내가 새벽 신장이라 진짠데? 제가 일 등이라 일단 구강시해자는 넘기겠습니다. 야스오랑 중심잡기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어? 아, 이거 조작된 상점 이거 먹을게요. 안 그래도 덱이 좀 겹쳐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이러면 제가 먼저 다 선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레벨업하고 말자 넣어서 신동 켜줄게요. 어, 근데 덱을 이미 정한 것 같긴 한데 친구야 너 좀 비켜야 될 것 같은데? 아, 여기서는 연운 먹어가지고 코그모한테 쇼진 주고 싶거든요? 아, 그런데 일 등이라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어, 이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어? 아, 일단 연운을 먹긴 했는데 이 친구 이거 제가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복수하겠습니다.
이거 열매는 일단 렐 주고 쓰겠습니다. 홀로서기 먹고 나중에 스웨인 나오면 스웨인에 넘겨주면 될 것 같아요. 너 잘 걸렸다. 내가 진짜 너 반드시 복수한다. 이거 다음 턴부터 reroll 하는데 그냥 직스도 나오면 다 사주겠습니다. 아, 이기는 거 좋고요. 이거 까먹으면 안 되니까 직스도 넣어놓겠습니다. 내가 너 반드시 후회하게 만들어준다. 아까 날 보고 웃어? 나중에도 웃을 수 있나 한번 보자. 크립에서 코그모 이성 찍히는 거 좋은데요? 이거 직스도 그냥 이성 찍어주겠습니다. 이제 코그모 이성 찍혔으니까 신드라 빼고 코그모로 바꿔주고 사요새까지 켜주겠습니다. 아이템이랑 열매도 코그모에 넘겨주고, 오, 요정거리 좋습니다. 아, 일단 용의 발톱까지만 만들고 이 벨트는 워모그를 만들지 야스오 아이템을 만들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. 아니, 새벽 심장에 쇼진 들어가니까 이거, 이거 나비 생기는 게 말이 안 되는데요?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긴 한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오, 삼 인방 이거 먹겠습니다. 이 덱이 또 삼 코 세 마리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오, 또 야스오가 나와줬네요. reroll 마저 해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신짜오도 빼는데 좀 잘 나오니까 신짜오도 그냥 찍어주겠습니다.
맛 좀 봐라.
아니, 황금알을 먹었어? 아, 저 친구 황금알 절대 못 터뜨리게 하겠습니다. 오수정 갬빗이네요. 애쉬템이 조금 좋긴 한데 코그모가 새벽 신장이라 스킬을 많이 써서 아마 뒷라인을 잡아줄 것 같아요. 오, 저 뒷라인 죽는 거 보세요. 무슨 static 준 것 마냥 뒷라인이 그냥 죽어버리네요. 좋습니다. 야스오까지 이제 reroll 마저 해볼게요.
오직 한 가지 목적.
아니, 야스오는 되게 잘 나오는데 생각해보니까 스웨인이 한 마리도 없네요. 이거 직스 끝까지 사겠습니다. 아까 말자를 신동 때문에 넣어놨는데 직스 이성 찍힌 김에 그냥 직스까지 쓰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아, 스웨인 이제 한 마리 나왔네요. 일단 가렌이랑 바꿔주겠습니다. 이건 연운 먹어서 코그모 대천사 만들어주던가 아니면 야스오 아이템 챙겨주겠습니다. 어? <laughs> 진짜 너는 내가 직스 절대 안 팔아줄 거야. 진짜 어이가 없네요. 이거 직스 삼성 찍는 한이 있더라도 계속 사겠습니다. 아, 자리가 부족한데 직스 말고 그냥 다른 거 팔아줄게요.
아이템을 좀 써야 되니까 복원이랑 워모그 만들어서 주겠습니다. 아, 저랑 되게 겹친 친구인데 제가 훨씬 많이 모았죠? 저랑 똑같은 덱인데 이거 코그모 템 차이 때문에 상대가 안 되죠? 저는 새벽 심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셉니다. 아, 이제는 슬슬 야스오가 나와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창고가 터지거든요? 오, 야스오랑 스웨인이 같이 찍혔네요. 좋습니다. 어차피 이자가 깨졌으니까 사십 원까지만 reroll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이러다가 크루보다 제가 직스를 먼저 찍겠어요. 그러고 보니까 직스가 들어가 있으면 삼 인방 효과를 직스가 뺏어갈 수가 있어서 그냥 가렌 넣어놓겠습니다. 야스오가 삼성이 찍히긴 했는데 아이템이 없어서 슬슬 힘이 좀 부족하네요. 이제 코그모 삼성 얼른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여자애한테 당하셨네.
아, 이제는 슬슬 코그모가 찍혀줘야 되거든요. 겹친 친구가 삼성을 찍으면 더 힘들어지니까 삼십 원까지만 reroll 해보겠습니다. 이게 조작된 상점이라 삼코가 잘 나오니까 렐보다는 스웨인 삼성 같이 봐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안 나올 건가요? 아, 그래도 한 마리 나오긴 했네요. 이제 다음 턴에 reroll 끝까지 해서 삼성 찍어주겠습니다. 크립에서 먹은 걸로는 야스오 아이템 좀 챙겨줄게요. 밤끝이랑 타격대 철퇴 넣어놓고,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은 나중에 크립이나 초밥에서 먹어볼게요. 아, 지금 렐한테 템을 주고 단일탱으로 쓰고 있는데 확실히 유미가 좀 세긴 하네요. 아, 이제 코그모 삼성 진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! 코그모가 상점에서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이러면 굳이 스웨인 찾는다고 reroll하지 말고 그냥 레벨업해서 value 좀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렐 아이템이랑 열매는 스웨인한테 옮겨서 탱 좀 바꿔줄게요. 너무 오른쪽에만 있었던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살짝 바꿔주겠습니다. 아, 스웨인 열매를 안 줬네요. 아, 거의나 이거 빨리 먹었으면 좋았는데 늦었으니까 일단 내성 먹고 가겠습니다. 아니, 전투사관학교가 몇 명이죠? 하나, 둘, 아니, 세 명은 되는 것 같은데요? 이거 카타리나랑 케이틀린 위치를 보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좀 더 나아 보이네요. 아, 이거 지금 저랑 되게 겹친 친구를 만났는데 이거 그냥 곡궁까지 넣고 확실하게 이기겠습니다. 상대는 지금 삼성을 하나도 못 찍었는데 제 코그모가 템도 더 좋고 코그모랑 야스오가 삼성이 찍혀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제 손으로 보냈네요. 아, 얘가 스웨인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스웨인이 잘 안 나왔네요. 레오나가 나왔으니까 야스오 템 좀 바꿔주고 레벨업해서 육 요새 켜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크루 하던 친구가 죽었네요. 이러면 이제 그냥 직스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 내가 복수한다고 했지? 어? 아, 황금알이었구나. 소운애가 두 개나 있네요. 어, 여기 좀 빡세 보이는데 이길 수 있을까요? 어, 저도 지금 좀 세긴 한데 상대가 지금 황금알을 깬 친구라서 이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코그모 마나가 빨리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. 어, 나비 이제 거의 한 바퀴 다 둘렀는데요? 아, 아, 못 이기네요. 이거 스웨인만 삼성 나오고 앞라인이 좀 단단해지면 이길만도 한 것 같은데. 어? 아, 뭐야. 아, 저 템을 안 쓰고 있었네요? 아, 아니 어쩐지 아까 유미가 좀 셌었으니까 용발톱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안 그래도 앞라인이 좀 부족했는데 신짜오 삼성까지 좋아요. 용발톱은 이미 하나 만들었으니까 모르에서는 가고일 하나 먹어주겠습니다. 신짜오가 마침 삼성 찍혔으니까 신짜오한테 가고일이랑 용발톱 주고 쓰면 될 것 같네요. 남은 상대는 별수호자네요. 제가 이거 진짜 볼 때마다 치고 싶은 드립이 있는데 한 번만 쳐보겠습니다.
領域展開。
아, 이거 나비가 진짜 빨리 늘어나긴 해요. 아, 이제 보니까 스웨인 열매가 내성이네요. 열매 바꿔서 다른 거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이 라운드 좋네요. 아, 상대가 케이틀린 왼쪽에 바꾸긴 했는데 바뀌었을까요, 과연? 아니, 제가 핑이 안 좋아서. 아, 바뀌었네요. 아, 근데 코그모가 삼성인데 이거 설마 케이틀린 그림자 분신에 죽진 않겠죠? 이 케이틀린 분신이면 많이 약하긴 한데. 아, 좋습니다. 죽기 전에 죽였네요. 어? 아니, 넌 어떻게 이겼어? 아니, 별수호자가 지금 그 정도로 센가? 아, 이게 아무래도 별수호자가 징크스랑 세라핀 때문에 광역딜이 많아서 이거 뒷라인을 다 쓸어버려서 이긴 것 같아요. 여기도 레벨업해서 자이라랑 브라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 투표 넣어놓고, 아, 자이라 나왔네요. 이러면 자이라로 바꿔주겠습니다. 이거 어차피 곡궁은 쓸데없는데 그냥 자이라 스킬 빨리 쓰라고 자이라한테 넣어두겠습니다. 어, 근데 이건 분신인 것 같죠? 진짠가? 구경 온 건가? 어, 잘 모르겠네요.
어, 근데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? 이게 분신이라 이긴 건가? 어? 진짜였네요? 아, 근데 살았네. 어, 근데 다른 친구는 제 분신한테 죽었네요. 아, 이거 마지막 초밥인데 웬만하면 탱템을 먹어보고 싶은데 탱템이 별로 없네요. 아, 이러면 그냥 자이라 스킬 빨리 쓰라고 적투나 하나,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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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먹었네요. 뭐 자이라한테 데캡도 좋으니까 네, 괜찮습니다.
눈앞에 있다.
이제 그냥 리롤해서 스웨인 삼성이랑 브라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어때? 멋지지?
어, 이제 스웨인 한 마리 남았네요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아, 이게 브라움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브라움 나왔네요. 이게 원래는 신짜오를 빼고 넣어주는데 가렌이 일성이라 가렌 빼고 넣어주겠습니다. 아, 그런데 이거 리롤한다고 배치를 못 받네요. 아, 근데 뭐 브라움 위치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브라움이 크단데 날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, 브라움 죽었네요. 어, 아, 그래도 이긴 것 같죠? 아, 역시 이게 새벽심장 코그모가, 어, 잠깐만, 이거 말자 때문에 지나요? 그렇지! 아, 오늘은 이렇게 새벽심장 코그모 덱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